너만 알고 있어.
자기야, 나 외제차 살까봐.
외제차? 지금 차도 산지 얼마 안 됐잖아.
<laughs> 아, 이건 팔면 되니까. 응.
아, 난 지금 차도 좋은데. 근데 갑자기 외제차는 왜?
아, 그냥 요즘 친구들도 다 외제차로 갈아타고.
뭐야, 친구 따라 강남 가는겨?
아니, 그런 건 아니고. 아, 외제차는 잘 타고 팔면은 가격도 얼마 안 깎여.
그래? 그래도 너무 비싸지 않나?
중고로 사면 괜찮긴 할 것 같은데.
그래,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해.
자, <laughs>
오, 차 진짜 좋다.
이 로고가 주는 이 파워가 있지 또.
그러게, 확실히 이쁘긴 이쁘네.
아, 이 이쁜 것도 이쁜 건데, 야, 이거 타니까 사람들도 막 피해주고 그러더라.
엥? 설마, 착각 아니야?
아니야, 전에 타던 차는 막 껴주지도 않았어.
에이, 내가 보기엔 잘만 껴주더만. 자기가 성격이 급한 거 아니고?
냐냐냐냐냐. 며칠 타본 결과 빵빵거리지도 않고 확실히 삶의 질이 높아진 것 같아.
그래, 어쨌든 축하해.
자기야, 사진 한방 찍을래?
어? 차를 왜 찍어?
아, 찍어도 자기가 어디 가서 <laughs> 이런 멋진 차를 타겠어? 앞에 서서 찍어줘?
아니야, 괜찮아.
아, 왜 인스타에 올려?
아, 됐어.
에이, 얼른 서보라니까.
다음에.
얼른 자랑질 좀 하자. 자, 가봐.
그래.
좋았어. 어, 그렇지. One, two, one, two. 자, 막스밀리언 출발하자.
막스 뭐?
막스밀리언, 내 애마 이름.
그게 뭔 뜻이야?
아, 사람 이름이야.
아, 사람 이름을 왜 차에 붙여?
이 독일에서 위대한이란 뜻이야.
아,
자, 자기도 이제 막스밀리언이라고 불러줘. 뭐, 막스도 괜찮고.
어, 그래.
자, 출동 막스밀리언! <laughs> 소리 봐라, 소리 봐.
자기야, 너무 시끄러워. 아, 그리고 창문 좀 올리면 안 돼? 어, 나 너무 추워.
어, 자기야, 사람들이 쳐다보는 거 안 보여?
뭐라고?
<laughs> 다 자기 부러워하는 눈치다야.
아, 뭐라는 거야? 소리 좀 꺼봐.
<laughs> 달려라 막스 출동! <laughs>
자기야, 창피해. 소리 좀 꺼.
어, 사람들한테 인사 한번 해, 자기야. 어, 안녕하세요. <laughs> Hello.
야!
어? 아니, 왜?
아, 소리 좀 꺼, 제발.
아, 왜 좋은데?
얘기 좀 하면서 가자.
좀 더 enjoy 하고 싶은데, 이게.
끄라고. 그리고 자기 쪽 창문 좀 올려. 추워.
그래.
어? 자기야, 저 사람 깜빡이 켰다.
아씨, 어디서 국산차 주제에 낄라 그래.
껴주지. 아까부터 기다리던데.
이럴 땐 더 빠르게 달리는 게 인지상정이지요.
아, 왜 그래?
<laughs>
진짜 유치하게.
어?
왜?
형님이다, 형님.
형님?
아, 저 차는 내 거보다 한 단계, 한 두 단계 위거든. 아유, 우리 형님은 또 껴드려야지. 형님 끼시지요, 앞으로. <laughs>
뭐 하는 거야? 차별하는 것도 아니고.
아, 이게 자기는 잘 모르는데 독일차끼리 약간 뭐 의리라고나 해야 될까? 아, 우리 자기도 타보면 알게 될 거예요.
어이가 없었습니다. 그 전에 소형차 탔을 때는 비싼 차 필요 없다며 다 허세라나 뭐라나 그러더니 한순간에 이렇게 사람이 변할 수 있나요?
아! <laughs> 자기야, 자기야, 저거 봐봐. <laughs> 아, 아니 저런 똥차도 새 차라네. 아유, 새 차해봤자 똥차는 똥차입니다요. <laughs>
자기야, 왜 그래? 자기도 저 차였잖아. 아, 그리고 차가 좋고 나쁘고가 어딨어.
그거 다 외제차 못 사는 새끼들이나 하는 말이야. 아, 왜 사람들이 외제차 외제차 하겠어, 안 그래?
그거 다 허세라며.
아, 모르면 가만히 있으세요, 아가씨. 응, 타는 것만 해도 영광인 줄 알고.
난 국산차가 더 좋던데. 그 요즘 새로 나온 거 있잖아. 저기 있다. 그거 이쁘던데?
What? 자기 눈이 많이 낮아졌네. 아유, 나 저런 거 줘도 안 타.
차를 사고 어린아이 마냥 신난 모습에 참으려고 했지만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. 꼴배기가 싫더라고요. 그만해, 자기야. 나 진짜 정 떨어질라 그래.
뭐?
그만하라고.
어, 알았어.
그런데 그 후 더 짜증나는 일들이...
자기 왔어? <laughs>
왜 거기서 담배를 피고 있어? 좀 딴 데 숨어서 피지. 보란 듯이 사람 모여있는 곳에 차를 대고 본네트에 걸터 앉아서 한 손엔 커피를, 한 손엔 담배를.
네, 어디 오셨어요?
여기서 밥 먹고 영화 볼 거예요.
아, 네, 지상 1층에다 주차하시면 돼요.
네. 봤어, 봤어?
뭘?
<laughs> 아니, 외제차라서 1층에 주차하라는 거잖아.
엥?
자기네들도 무서운 거지.
무슨 소리야. 자리 널널해서 그냥 준 거구만.
아닐걸.
뭐래. 다 국산차구만.
아이, 모르네, 몰라. 아, 이 옆 친구 문 열 때 좀 쫄겠는데? <laughs> 아이고, 조심조심 여십시오. 문 잘못 열다 그쪽 차 그냥 다 날아갑니다요. <laughs>
예약 시간 다 됐어. 얼른 들어가자.
아, 잠깐만.
아, 도대체 언제까지 찍어?
아이, 누가 긁으면 어떡해.
블랙박스 있잖아.
아이, 문콕이라고 알아, 여보? 문콕 당할 수도 있으니까.
여기 CCTV도 다 있어.
사각지대가 있어요, 다. 잠깐만, 잠깐만. 어. <clears throat> 아, 됐다? <laughs> 아, 잠깐, 자기야, 잠깐만.
아, 왜?
차 다른 데다 세워놔야겠다.
어?
아, 위에 나무 있잖아. 새똥 떨어지면 어떡해.
아, 세차하면 되잖아.
아, 자기 일단 먼저 들어가 있어. 나 딴 데다 주차하고 바로 올라갈게.
어디든 주차를 한 뒤 사진 촬영은 물론 동영상 촬영까지. 그러던 중, 오빠, 오늘 설이가 땡땡역으로 온다는데 나올래?
어, 그래?
응, 같이 술 먹자네.
좋지.
7시 괜찮아?
그래. 거기 발렛 있지?
동네에서 무슨 발렛이야. 설마 차 가져오게?
아이, 가져가야지.
엥? 걸어서 5분인데 왜 차를 가져와?
아이, 걷기 싫어서.
술 마실 건데?
대리하면 되지.
아, 됐어. 그냥 걸어와. 결국 제 만류에 남자친구는 차를 두고 나왔지만
안녕하세요, 오빠.
어, 안녕하세요. 땡땡이한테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. <laughs>
신난 얼굴로 차키를 흔들며 나타난 남자친구. 뭐야, 오빠. 차키는 왜 들고 나왔어?
아이고. <laughs> 아이, 습관처럼 들고 나와버렸네?
차키 줘. 가방에 넣어줄게.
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집 갈 때 괜히 놓고 갈 것 같아.
그럼 주머니에라도 좀 넣어.
됐어. 들고 다니는 게 훨씬 편해.
하, 좋은 차 타시네요.
아, 차에 대해서 좀 아시나 봐요?
네, 뭐, 좋아하죠?
<laughs> 아이, 땡땡이는 아무것도 몰라요. 아, 자기가 얼마나 좋은 차를 타고 다니는지, 아, 답답해 죽겠다니까. 아, 맞다. 서리 씨는 운전하시나 봐요?
아, 네. 좀 오래됐어요.
야, 멋있다. 차종이 뭔지 물어봐도 될까요?
오빠 왜 이래?
아, 실내구나. 아유, 죄송합니다. 제 차 다음에 얘기하기가 좀, 아, 그럴 수도 있겠네요. 예.
아, 뭐, 상관은 없는데.
아, 전 나이가 있어서 외제차 끄는 거지 국산차도 좀 좋긴 좋아요, 요새. 가끔 후회하거든요. 고급 휘발유 넣어야 돼서 돈도 많이 들고, 뭐, 보험비도 많이 나오고, 뭐. <laughs>
오빠, 얘 외제차야.
어, 그래? 야, 땡땡이 친구들 중에 외제차 타는 친구도 있었구나. 아, 의외인데?
제발 조용히 좀 해라.
아니, 못 타세요. 그, 귀여운 거 타실 것 같은데, 뭐, 비틀, 뭐, 미니, 뭐, 요런 스타일인가?
조용히 하라고 좀.
아, 너네 오빠 차부심 있으시구나?
아, 미안. 오빠가 외제차 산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.
아이, 땡땡아, 차부심이라니. 아, 얘가 뭘 모른다니까요, 그러게. 어린 나이에 외제차 타면 유지비가 좀 만만치 않을 텐데.
아, 뭐, 상관없어요.
아, 뭐 오늘은 제가 살게요. 뭐 드시고 싶은 거 다 드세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램보르기니 차주분?
<laughs> 아, 여기는 없어요.
네, 저요. 왜 그러시죠?
그 말을 끝으로 남자친구는 더 이상 말이 없었죠.
차로 집에 데려다 줄 테니까 우리 집으로 가자. 오빠 일부러 술 안 마셨어.
그래.
근데 자기야, 말 좀 해주지.
뭘?
친구 램보르기니 타는 거.
그걸 왜 말해야 되는데?
아, 그럼 내가 내 차 얘기 안 했지.
오빤 그 마인드가 이상해. 그게 무슨 상관이야.
아니, 민망하잖아.
설마 차로 사람 가리는 거야?
아니, 뭐 그런 건 아닌데.
오빠의 기를 한번 제대로 눌러줘야겠다 생각했어요. <clears throat> 오빠 차 들어보니까 완전 구형의 깡통차라던데. 제발 허세 좀 그만 부려.
어? 아니, 이거 그래도 중간은 하는데.
오빠 그러는 거 엄청 웃겨 보이는 거 알아? 돈이 많은 것도 아니면서 차로 자꾸 허세 부리고.
아니, 그건. 어? 어?
어? 왜?
아이씨, 저 고양이 뭐야?
어? <laughs> 고양이네?
아이씨, 야, 야, 저리 가! 고양, 야옹, 가, 가! 시계, 가! 내려와! 야, 내려오라고, 이 자식! 아씨, 어디 똥 싼 거 아니겠지? <gasps> 뭐야?
왜?
네, 막스 밀리옹.
왜 그래?
여기 기스.
어디?
<laughs> 여기.
아, 어디?
<laughs>
뭐야? 오빠 울어? 아니, 기스 보이지도 않구만 왜 이래?
자기야, 미안한데 오늘 집에 택시 타고 가라.
진짜 보이지도 않는 기스였어요. 그냥 쓱 닦으면 사라질 정도? 하지만 지금 남자친구는 그 기스 하나로 엄청난 충격을 받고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. 남자친구의 이 허세병 고칠 수 있을까요? 네. 차로 허세를 부리는 남자친구의 여자친구분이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. 남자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저도 차를 굉장히 좋아하는 한 사람으로서 <clears throat> 이렇게 얘기하면 정말 악성 댓글이 많이 달릴 것 같긴 하지만 용기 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대한민국의 카푸어 여러분, 힘내십시오. <laughs> 카푸어요, 카푸어.
카푸어.
예, 카푸어가 뭐냐면은 돈은 없는데 월급을 예를 들어서 200만 원을 받아요.
아, 네네네.
그러면 180 정도는 차에 다 쓰는 거죠. 예, 싹 다 쓰고 이제.
어,
근데 저는 솔직히 그거 여성분들도 그런 거 있잖아요. 그 명품 핸드백 많이 좋아하셔가지고 한 달에 이제 월급을 다 쏟아붓는 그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남자도
음, 음,
음,
약간 그런 쪽에서는 카푸어라는, 네, 그런 사람들이 이제 좀 그렇게 하는 것 같아서 저는 그렇게 나쁘다고 보지는 않습니다, 솔직히.
음. 아, 근데 카푸어는 또 둘째 치는데 허세가 이게.
음. <laughs>
그 정도 되지 않나요? 근데 200만 원에서 180만 원 정도 쓰면은 나 이 정도 쓰니까, 아, 그게 허세랑 좀 다른 건가요?
허세가 그런 거 있잖아요. 아, 어디 국산차 주제에 빵빵거려. 약간 이런 거.
<laughs> 나는 180 넣는데 너는 180을 못 넣지?
그건 너무,
약간 이런 거 아닐까요? 참 허세.
응.
예.
근데 저는 그냥 또 이 사연을 이 너무 귀여워요.
음.
<laughs>
그리고 아이 남자분이 뭐 이게 얼마나 가겠습니까? 친구가 또 램보르기니를
아,
아, 그쵸, 그쵸,
타시는데.
맞아요.
그쵸, 그쵸.
속상할 것 같아요. 진짜 남자분, 저는 이거 얘기하면서 남자들 또 그런 거 있어요. 여자친구 앞에서 좀 센 척 하고 싶고
어, 그쵸, 그쵸.
음.
좀 잘 나가는 척 하고 싶고 그런 게 있는데, 아, 그런데 램보르기니가 웬 말이냐.
어깨 뿜뿜.
아.
음.
근데 이 허세병은 고칠 순 없을 것 같아요. 당분간은. 왜냐면 남자친구가 조금 더 이제 요거에서 적응을 하시고 이러면 근데 지금은 산지 얼마 안 돼서 너무 신나지 않을까?
음. 맞아, 맞아, 맞아.
내가 생각해 너무 신날 것 같긴 해요.
<laughs> 맞아요, 맞아요. 신날 것 같아요.
어, 그쵸.
맞아요.
살면서 이런 돈을 써본 적이 없잖아요, 사실.
그렇죠, 그렇죠.
그쵸, 맞아요.
근데 여자분이 그 후에 또 연락을 하나 주셨는데, 이 남자분 차가 정말 깡통차래요.
아, 진짜요?
예, 그래서, 응, 이것도 비싼데, 이것도 비싸긴 한데, 중고로 너무 많이 타서 2천만 원 정도?
깡통차요? 아, 옵션이 없다. 음, 음.
아,
그러니까 국산차의 가격 정도?
가깝네요.
아, 아, 그러시구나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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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.
아, 남자분 귀여우세요, 그래도.
그래서 더 귀여워.
예. 그래서 저는 그 남자분 응원합니다. 그 비공식적 통계이긴 하지만, 10명 중 8명의 카푸어들이 실패를 하고, 약
응.
음,
2명만 그걸 유지할 수 있는 그 능력을 갖추게 된대요.
음,
그러니까, 예,
아, 진짜?
아,
능력을 갖추게 되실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어, 진짜 희망적이다, 그거는, 정말.
오, 그러니까요. 하긴, 이렇게 막 카드 할부가 너무 많으면 오히려 더 열심히 일을 할 것 같긴
그쵸.
그럼요, 그게
해요.
음, 맞아요.
원동력이 될 수 있죠.
아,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이분의 허세가
네, 맞아요. 근데 그게
아, 맞네, 맞네,
문제예요.
문제는 그게
허세.
맞네, 맞네.
아니야. 맞아.
허세가 문제예요, 허세가.
아, 근데 허세병은 뭘 해도 고치기가 힘든데.
음.
이건 여자분이 더 좋은 차를 그냥 사시어서 입을 아예 다물게 해야 되는데.
아, 아, 그거 괜찮다. 그거 괜찮다. 근데 그렇다고 또 살 수는 없으니, 아,
저는 솔직히 남자로서 말씀드리면은 <laughs> 이미 고쳐지고 있는 상황 같아요. 예.
아, 그런가?
네, 그럼요.
아,
일단 램보르기니를 한번 봤으면은 진짜 큰 형님이거든요. 진짜.
어.
<laughs> 그래서 남자분들, 예.
그 친구가 참 부럽다.
그래서 이제 더 이상은 그렇게 막 허세를 부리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고, 만약에 그렇게 된다면은 상처를 받으셔서 스트레스 푸는 용도로 좀 약간 투덜투덜 될 수는 있어요. 예. 그렇지만 점점 아시고 계시지 않을까 이미.
음,
예.
저도 시간이 답일 것 같습니다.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면 이제 이렇게 안 하시겠죠.
맞아요.
지금은 초반이라 그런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네, 맞아요. 얼마 지나지 않아서, 예, 돌아오실 겁니다.
네.
그리고 차 한번 고장나면 수리비 많이 나와서 <laughs> 바꿀 수도 있어요, 다시. <laughs> 예.
네. 조금만 참고 기다려주세요, 사연자분.
네. 기다리십시오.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 네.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사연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에 남겨주세요.
인스피라의 메일함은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. 다음 주에 더 재미있는 사연으로 돌아오겠습니다.